안녕하십니까. 뉴스데스크 강원입니다. 강원 중남부와 동해안에도 장맛비가 이어진 가운데 모레까지 많은 곳에는 120mm 이상 비가 더 오겠습니다. 오늘 오후 6시 기준 누적 강수량은 정선 사북 46mm, 태백 38.9, 삼척 원덕 25.5, 강릉 주문진 17.5, 양양 12.6mm입니다. 장맛비는 모레까지 이어져 남부 내륙과 중남부 산지에 최고 120mm 이상, 동해안에 20에서 60mm가량 더 내리겠습니다. 또 산림청은 강원 지역의 산사태 위기경보 수준을 경계 단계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한편 장맛비가 내리면서 오늘 낮 12시 21분쯤 강릉시 사천면 도로에서 승용차가 뒤집혀 3명이 다쳐 인근 병원으로 옮겨져 치료를 받았습니다. 장마철이 되면서 비 소식이 잦은데요. 지난해 태풍 카눈으로 강원 동해안에 많은 비가 집중되면서 일부 지역에서는 피해가 속출했습니다. 재해 복구 사업이 거의 마무리되고 장마철 대책도 마련되고 있지만 주민 불안은 쉽사리 가시지 않고 있습니다. 박은지 기자가 돌아봤습니다.
지난해 8월 태풍 카눈이 장대비를 몰고 와 1시간 만에 시가지가 물바다로 변했던 고성군 거진읍. 흙탕물이 덮쳤던 집과 상가 건물은 대부분 복구가 끝났지만 올해도 많은 비가 내린다는 장마 소식에 주민들은 또다시 불안합니다.
이제 가면 갈수록 비는 더 올 것 같아요. 그게 항상 불안해요, 조금. 작년 같지는 않겠지만은 불안해요.
주민들은 물빠짐을 막던 우수관 이중 뚜껑이 제거됐지만 고지대 배수공사 등 큰 공사는 아직이라고 말합니다.
비 오기 전에 공사를 마쳐야 되는데 비 끝나면 누가 그랬는데 비 저기 장마가 끝나면 한다고 그게 말이 되는가 하고 내가 그랬잖아.
고성군은 지난해 태풍 피해를 입은 공공시설 124곳 가운데 100곳의 재해 복구를 마쳤고 남은 곳도 이달 말 마무리된다고 밝혔습니다. 거진지구 한 곳은 내년 말까지 공사가 예정돼 배수 펌프 등을 배치해 대비하기로 했습니다.
지금 6월 달에 준설 작업을 했고요. 그리고 저희가 이제 그 배수 펌프 시설을 저희가 이제 3개소 설치해가지고 그 대책을 좀 마련하고 있습니다.
역시 상습 침수 지역인 속초시 청호동 저지대. 주민들은 삽시간에 물이 차 대피했던 지난해 물난리가 생생합니다. 주변 매립지보다 땅이 낮고 골목이 좁아 물이 차오르는데 우수관은 개선되지 않고 있습니다.
물이 이렇게 차서 우리 방 안에 가서 물이 들어 딴 데 방 안에 가서 물이 들어와.
특히 홀로 살거나 거동이 불편한 어르신이 많아 걱정이 더 큽니다.
제발 하나님 비 조금 오게 해다.
아, 그러셨어요.
이렇게 늙은 게 혼자 있으니까 겁난다고.
속초시는 장마에 대비해 하수관로, 물받이 준설과 배수 펌프장 점검을 마치고 동별로 양수기, 모래주머니 등을 배치했다고 밝혔습니다. 필요한 가구에는 물막이판 설치 비용의 50%를 지원합니다. 그러나 주민들이 바라는 근본 대책과는 여전히 거리가 멀어 보다 세심한 현장 지원이 필요해 보입니다. MBC 뉴스 박은지입니다.
최근 기후변화로 국지성 호우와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면서 여름철 낙뢰 사고 위험성이 커지고 있습니다. 사고는 주로 낮에 야외에서 일어나고 있어 세심한 주의가 필요해 보입니다. 나금동 기자가 보도합니다.
지난해 6월 양양 설악해변. 서핑을 하던 30대 남성이 낙뢰로 추정되는 사고로 심정지 상태에 빠졌다가 결국 숨졌습니다. 같은 곳에 있었던 5명도 다쳤습니다. 우리나라에선 최근 5년간 2019년 4명, 2020년 12명, 2021년 3명, 2022년 1명, 지난해 11명 등 총 31명이 낙뢰 사고를 당했습니다. 이 가운데 강원도가 8명으로 가장 많습니다. 낙뢰 사고를 당한 31명 중에서 강원 2명을 포함한 6명이 심정지로 숨졌습니다. 낙뢰 사고는 여름 장마철, 낮 시간에 90%가 집중됐습니다. 40% 이상이 등산을 하다가 사고를 당했고 서핑이나 낚시, 골프에 의한 사고도 적지 않았습니다.
아무것도 없는 구조물에서 제가 가지고 있는 등산 스틱이나 어떤 골프장에서 골프채라든가 이런 것들에 또 서핑보드라든가 이런 것들에 의해서 제가 낙뢰를 맞을 수 있는 확률이 높다고.
기후변화로 인해 국지성 호우와 대기 불안정이 심해지면서 지난해 낙뢰는 1년 새 2배 가까이 늘었습니다. 높은 산이 많은 강원 지역에는 전국에서 가장 많은 11,900여 건의 낙뢰가 발생했습니다. 낙뢰를 피하려면 이렇게 높은 나무나 전신주, 그리고 돌출된 바위 등에서 최대한 멀리 떨어져야 합니다. 낙뢰는 높은 물체에 떨어져 인근 사람에게 옮겨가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일단 등산용 스틱이나 우산 같은 긴 물건은 몸에서 떨어뜨려야 합니다. 또 높은 산이나 골프장 등 넓은 공간에서 벗어나 최대한 몸을 낮춰 자동차 안이나 건물 안 등 안전한 곳으로 대피해야 합니다. 단 물기가 없는 곳이어야 합니다. 무엇보다 낙뢰가 예보됐을 때는 야외 활동을 피하는 것이 가장 안전합니다. MBC 뉴스 나금동입니다.
10년 넘게 답보 상태에 놓였던 경제자유구역 동해 망상 1지구 우선협상 대상자에 대명건설이 선정됐습니다. 대명건설이 사업 이행 협약을 맺고 회사의 역량을 쏟아 국제교육, 관광 휴양지로 만들겠다는 포부를 밝혔는데 실제 이행 여부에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배현환 기자입니다.
지난달 강원 경제자유구역 동해 망상 1지구 우선협상 대상자로 선정된 대명건설이 개발 사업을 위한 첫 발을 내딛었습니다. 강원도와 동해시, 강원경제자유구역청, 대명건설이 망상 1지구 개발 사업 시행자 지정을 위한 사업 이행 협약을 맺었습니다. 대명건설은 이미 도내에서도 활발하게 호텔, 리조트 사업을 벌이고 있는 업체입니다. 대명건설은 앞으로 1조 3천억 원을 투입해 경제자유구역 망상 1지구 3.43제곱킬로미터를 강원 남부권 관광 핵심 시설로 만들겠다는 청사진을 내놓았습니다. 망상 1지구를 글로벌 교육지구와 K컬처 선도지구, 의료복합지구 3지구로 나누어 개발하겠다는 구상입니다. 지구별 세분화되고 차별화된 계획으로 정주인구 유입을 위한 기반 시설을 만들고 병원과 학교, 주거시설과 골프장 등이 어우러진 글로벌 스마트 복합도시를 만들겠다는 겁니다.
첫 번째로 글로벌 인재 육성을 위한 국제학교를 중심으로 글로벌 교육지구 조성, 두 번째로 K 컨텐츠를 활용하여 교육, 공연, 전시 등을 이루어지는 K컬처 선도지구 조성, 마지막 세 번째로는 웰니스 한방병원과 건강.
강원도와 동해시는 지역사회의 애물단지로 전락할 우려를 낳았던 망상 1지구 사업이 속도를 낼 수 있도록 적극 협력하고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도민들에게 안겨줬던 실망을 좀 어떻게든 보상하는 의미에서라도 이제는 더 좀 속도를 내야 될 것 같습니다. 바짝 운동화끈 조여매고 속도를 내서 이 늦어졌던 사업 좀 본궤도에 올리도록.
강원경제자유구역청은 이번 주 내로 대명건설을 망상 1지구 개발 사업 시행자로 지정 고시할 계획입니다. 그러나 대명건설이 개발 계획을 변경하고 실시 계획을 수립하는 등 행정 절차를 거치는 데 2, 3년가량 걸릴 것으로 보여 실제 사업 착공은 아직 멀어 보입니다. MBC 뉴스 배현환입니다.
강원도청 제2청사인 글로벌본부가 문을 연 지 어느새 1년이 다 됐습니다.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오늘 글로벌본부에서 개청 1년을 맞아 다양한 성과를 설명했습니다. 김인성 기자입니다.
지난해 7월 24일 총무기획관실과 미래산업국, 관광국, 해양수산국의 일실 3국 체제로 문을 연 강원도 글로벌본부. 지난 1년간 3,287건의 민원을 처리하고 설악산 오색 케이블카 설치와 폐광지역 지원 등 다양한 사업을 추진해왔습니다.
개청 1년을 맞아 김진태 강원도지사가 기자간담회를 열고 강원도가 추진하고 있는 새로운 역점 사업들을 소개했습니다. 우선 동해와 삼척을 중심으로 수소산업 클러스터를 키워 4,500억 원가량의 투자를 유치하겠다는 계획을 가장 먼저 밝혔습니다.
총 한 80개 기업을 유치해서 4,500억 원의 투자를 받게 될 그런 지금 큰 구상을 가지고 있습니다.
또 강릉, 삼척, 고성, 원주, 철원의 5개 시군이 추진하고 있는 6개 케이블카 사업도 신속한 추진을 선언했습니다. 특히 시군별 타당성 조사가 끝난 사업들은 일단 사업을 시작하고 백두대간 보호법이나 환경영향평가 등 관련 규제들을 돌파하겠다고 밝혔습니다.
규제를 풀어내고 나서 이 사업을 하려고 그러면은 또 1년, 2년 기다리고 한 2, 3년 그리고 이제 착공해서 짓는 것까지 다 합해서 한 4, 5년 내로 또 하나 만들어내겠다. 이제 이런 거죠.
강원도는 오는 12일 현 미래산업국의 폐광지역 지원과와 대체산업 육성과를 신설해 에너지산업과와 함께 세계 과 체제를 유지하는 대신 디지털 산업과는 춘천도청으로 이관하고 올림픽 유산과와 관광개발과 항공지원팀을 신설하고 삭도 추진단에서 설악산과 함께 신규 케이블카 사업들까지 맡는 내용의 조직 개편안을 발표합니다. 또 관광국장과 해양수산국장을 신규 임명하는 등 정기 인사도 단행합니다. 글로벌 본부는 다양한 업무 성과를 내준 직원들의 주거 문제 등 편의를 고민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정주 여건이라든가 근무 여건이 조금 좀 아쉬운 부분들이 있어서 그 부분에 대해서는 좀 앞으로 좀 개선해 나가는 노력들을 좀 더 기울여 나가야 하지 않을까 이렇게 봅니다.
강원도는 또 최근 의료원장과 의료진들의 공석 사태가 우려되는 속초의료원 문제는 조속히 해결하겠다고 덧붙였습니다. MBC 뉴스 김인성입니다.
방어를 제외한 대부분의 여름 물고기 어획량이 크게 줄었습니다. 강원도가 발표한 주간 어획 동향 자료에 따르면 지난달 6월 26일부터 7월 2일까지 방어 어획량은 139톤으로 한 주 전에 비해 53% 늘었습니다. 하지만 오징어는 31%, 가자미 39%, 붉은 대게 53%, 문어 68% 등 대부분 어종의 어획량이 한 주 전에 비해 크게 줄었습니다. 지난해 같은 기간과 비교해 올해 상반기 동안 가장 많이 잡힌 어종은 77% 늘어난 청어와 63% 늘어난 복어로 나타났으며 오징어 어획량은 절반 수준으로 급감했습니다.
강원FC가 광주FC를 완파하고 리그 선두권 경쟁에 불을 붙였습니다. 강원은 어제 강릉에서 열린 광주FC와의 리그 21차전에서 정한민 선수의 중거리 슛과 상대 자책골을 묶어 2대 0으로 이겼습니다. 이로써 승점 37점을 기록한 강원은 선두 김천과 3점 차, 2위 울산에 2점 차로 바짝 다가섰습니다. 강원은 오는 10일 승점 1점 차 리그 3위를 달리고 있는 포항과의 원정 경기에서 선두권 도약을 노립니다. 강릉시가 민선 8기 후반기 출발을 맞아 오늘 아침 옥계항 개발 현장에서 김홍규 시장 주재로 현장 간부회의를 개최했습니다. 오늘 회의에서는 옥계항 개발 계획을 보고하고 현재까지 추진 상황을 공유하는 한편 앞으로의 과제에 대한 의견을 나눴습니다. 강릉시는 옥계항과 천연물 바이오 국가산업단지를 연계해 유치기업들의 물류비를 절감하는 한편 2045년까지 옥계항을 국제항으로 지정해 대형 국제무역항으로 개발하겠다는 계획을 밝혔습니다. 강원뉴스 마칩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